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효경현경 꿈속세상 둘 다 모였습니다. 와! 자, 오늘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근데 오늘 뭐 만드냐고요? 꽃 모양, 리본 모양을 있는 하트 모양도 있는 바로바로 짜잔! 무지개 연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색종이를 필요한데 제가 색종이를 금방 가져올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나도 이런 거 가야겠다.
준비물은 색종이, 풀, 종이, 긴 종이에요.
하트핑.
그리고 연필까지. 그리고 짜잔! 연필입니다. 샤프면 샤프 가져와서 그냥 하면 됩니다. 자, 먼저 준비물 다 하고, 자, 연필을 먼저 짧아서 먼저 깎아볼게요.
나도 내가 깎아볼래.
자, 한 개는 빼고 한 개, 세 개 깎고 저 두 개 깎을게요. 한 개는 많은 거 좋아할까? 자, 먼저 잠깐만요. 제가 지금 색연필을 가져와야 되네요. 제가 뭐 까먹은 게 있어요. 이걸로 뭘 할 게 있거든요.
냠냠냠.
연필을 자국을 내야 돼요. 왜냐하면 이만큼, 이만큼의 색종이를 이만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이거는 이만큼 표시가 나네요. 이만큼 표시가 나고요.
아니 내가 깎.
이거 한번 깎아 넣어보세요.
응, 언니는 왜 이겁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해, 해.
이건 연필이 완전히 부서.
현자 비켜.
언니 이건 어디로 깎으면 돼?
이건 아무 때나. 근데 원래 이쪽이야.
이쪽?
응, 원래 그쪽으로 해야 돼. 이거 빼고 해도 돼. 빼고 할래? 그냥 너.
오케이, 잘 됐습니다. 자, 이제 가고요. 이제 준비는 두구두구. 짜잔! 이 색종이들입니다.
뭐야?
괜찮아.
나도 예쁜 색깔 하고 싶은데.
아니야, 같이 쓸 거야. 자, 하트 만들 거면 두 개, 리본 만들면, 리본 만들 거면 총 한 개.
잠깐 나가 갔다 올게.
응? 자, 그리고 그 다음은 꽃 만들 때는 스티커가 필요한데 스티커 없어서 지금 음, 색종이 네모 하트 해서 할 건데 제가 가위를 좀 가져올게요. 죄송합니다. 아, 자, 이거 바로 뒤에 있네. 짜잔! 이렇게 만들 거예요. 하트도 있지만 저희는 하트를 아직 안 만들어봐서 음, 조금 긴장이 되네요. 틀릴 수도 있을까? 다시 한번 잘 들어주고 해주세요.
나는 또 지우개.
자, 제가 아까 전에 하츄핑 접은 게 있네요. 빠바이!
응?
자, 먼저 자기가 하고 싶은 색깔을 고르세요. 근데 색종이 잘라서는 안 됩니다.
응.
그러니까 어, 이렇게 안 잘라있는 다이, 다이소래. 그 문, 문구점에서 팔거든요. 어, 폭! 어, 어. <laughs>
난 핑크.
일단 이걸 테이프로 해야 하겠죠. 끊어지는 경우가 있으면 꼭 어른들한테 말해서 다시 글루가 붙여달라 합니다.
난 이렇게 두 개. 하하하. 나 하트, 하트, 하트.
저는 먼저 꽃을 만들어 볼게요.
아니야. 나도 꽃. 나 꽃, 꽃은 몇 개 필요해?
꽃은 잠깐만요. 이거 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꽃은 다섯 개 필요합니다.
이렇게. 난 이쪽 색깔에도 굴릴 거야.
이렇게.
예쁘잖아, 색깔이. 이렇게.
자, 붙였습니다. 일단 yellow, orange, red 하고 세 개 골랐습니다. 꽃 먼저 해볼 거예요.
아, 어디?
하고 오!
주황 색깔.
핑크! 일, 이, 사! 한 개만 더 하면 됩니다.
일, 일, 이, 삼, 사, 오.
음, 저는 이거 보라색으로 추천할게요.
네.
다른 건 빠빠이 하고 아니 아니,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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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빠빠이 빠빠. 어? 주황색, 초록색.
응. 아, 이 초록색.
반짝한 노래. 언니 이거 반짝한, 아, 나 주황색 왜 이렇게 많지?
일, 이, 삼, 사, 오.
언니 나 노란색 반짝한 거 없어?
노란색 반짝한 거? 나한테 있지? 근데 이거 이게 찢어져서 조금 이제 오케이.
아, 언니 제발.
응, 응.
내가 안 찢어진 거 줄게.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나 머리 왜 저러노?
안 돼요.
자, 먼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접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중간선 딱 보고 풀 어디 있습니까?
안 돼요. 사랑해요. 풀 어디? 아, 내가 풀어줄래.
풀을, 자, 제가 먼저 예시를 보여줄게요. 예시면 제가 핑크 핑크 핑크. 그래서 제가 풀을 발라볼게요. 끝에만 풀을 발라서 이렇게 해서 쭉 한다.
풀 아닌데?
그 다음 옆에도 자, 한 번만 주세요.
아니, 내가 테이프 해볼래. 응, 나도 해보고 싶어.
좀 이따 현기도 할 거예요. 자, 해서 똑같이 끝에 해주세요. 이상해도 될까? 이게 리본 아니에요. 리본도 두 개 필요해요. <laughs> 자, 네, 죄송해요. 하트가, 하트가 한 개 필요하네요. 근데 하트는 구멍을 많이 만들어줘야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하면 하트죠? 이거 딱! 딱 없애면 돼요. 그래서 이걸 딱 하면 돼요. 그럼 하트. 하트를 여러 개 만들어서 네잎클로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언니, 나 물 먹고 싶다.
자, 물 먹고 싶으면 물 먹으러 가세요.
나도. 이거 내 거 가지고 나 물 먹으러 갈 거야, 언니.
응.
언니들도 있고, 오빠들도 있고.
어! 이렇게도 돼요. 오, 대박. 이렇게도 돼요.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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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죽.
이렇게 해서 딱 이것도 돼요. 이거 귀걸이, 귀걸이를 귀걸이처럼 만들면 귀걸이가 되죠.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이렇게 해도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해도 하트가 되네요.
우리도 먹고 싶다. 엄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렇게 캠핑장 갈 때 가져가.
나 한 개만 먹으면 안 돼. 맛있는 거.
하트.
언니랑 가져가서.
얘기해서 먹어. 빼먹고 나서 다시 챙겨. 그래야 내일 가져가.
자, 하트 하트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건 이렇게 할 거면 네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걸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너네 이거 두 개 있는데 하나 놔줘.
응.
이거를 딱 잘라서 지금 우리 식구가 간식 먹는 시간인가 봐요.
내가 줄게. 아, 이거 이거 줄게. 나 신발 싫어해.
간식 시간인가 봐요.
엄마, 나 물 좀 떠서 이쪽으로 가져와줘. 엄마, 나 물 좀 떠서 저쪽으로 갖다 줄 수 있어? 제발.
음, 이거를 이렇게 고정시키는데 이거는
나는 좀 이따 물 먹으러 올게. 지금 물이 필요해.
못 달 것 같아요.
언니 다 금색깔.
어? 고마워.
난 하늘색깔.
이거를 지금 망했어요, 이거. 안녕.
난 그렇게 안 좋고 바로 하는데. 열나서.
틀릴 수도 있을까? 틀리면 안 돼서 저희는 먼저 휴식 시간을 취해
시간에
초콜릿 먹고 바로 할 거예요.
식!
문 다. 자, 이쪽에 쓰레기는 넣어줄게요. 똑같아요.
앙, 이거 뽑아.
이건 먹방 아니에요.
맞다. 이거는 그냥 먹는 거야.
먹방이랑 섞여 있는 거예요.
먹방이랑 이거는 이 언니가 괴롭히는 거야. 아니야.
음.
음, 음. 보석 모양, 이 언니의 보석 모양.
음.
맛있어.
전 너무 맛없어요.
음, 맛있을 줄 알더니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달다.
음,
카라멜이랑 초코랑 들어있어. 엄청 달죠.
초코만 들어있다.
여러분, 이거 팔면 누가 먹을래? 하면 먹지 마세요. 너무 달아요.
너무 맛있는데 꼭 먹으세요.
음, 혀 날아갈 뻔. 삐용 삐용 삐용. <laughs>
아니야, 먹으라. 어, 먹으세요.
자, 일단 하트는 없습니다. 자, 이제 꽃만 있습니다. 작은 꽃.
롤리롤리 롤리롤리롤리라.
자, 필터에 가져갈 거면 아마도 작은 거겠죠. 먼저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풀칠을 해서 딱 붙여주세요. 자, 일단 접지 마세요. 전 이미 접었는데.
이쪽도. 아니, 이번엔 내가 진짜 조금 단 거 가져올게.
어? 응. 이거를
쓰레기는 이쪽에다 둘게. 나 잠깐 또 어디 갔다 올게.
얘는 엄마 너무 좋은가 봐요.
엄마, 저거 언니가 단다해서 언니가 안 단 거 좀 가져오라는데.
얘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이쪽에서 찾아봐야겠다. 안 단 거. 이거 세 개 다.
했습니다.
아니, 이거라고 하면 돼.
이거를 아, 그것도 달아.
이거.
다른 거 가져와.
근데 이거 다 먹어도 돼?
감자칩 가져와. 감자칩 같은 거.
뭐? 라바는 왜 이렇게 먹어?
난 근데 안 먹고 싶은데.
감자칩?
배고파?
감자칩? 감자칩이 어딨어?
없으면 안 가져와도 돼.
엄마 감자칩 같은 거 갔어? 아니, 우리가 먹을 거라서.
아니, 내일 캠핑장 갈 때 과자 사지 말고 이거 그대로 가져가.
응.
알았지?
응.
오이씨. 저는 이렇게. 이것도 실패. 다시 접어볼게요.
왜 언니랑 먹게?
언니, 언니가 초콜릿이 너무 달다해서 사자고.
그냥 그,
그거 가져.
아니면 이걸 자를게요.
빨리 다섯겠다.
됐습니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이것도
또 초콜릿 괜찮아.
이제 왔다.
이거는 조금 달라서 그래야
가져왔어. 가져왔어.
고래밥 아니야 그거?
응, 고래밥.
잘 가져왔다.
고래밥은 만약에 단 걸 먹었을 때 치료,
뭐 이리!
치료해주는 거야.
고래밥이 왜 치료해줘?
아!
자, 일단 했습니다. 한 개.
이야! 내가 뜯어줄게. 안 돼. 이것도 뜯어줄 사람.
저요.
알았어, 뜯어줘. 하나, 둘, 셋. 오. 뜯어졌긴 하는데 이 정도는 못 먹어.
이걸로 할게요.
그래, 됐다. 나 접시 좀 가져올게. 이거 못해.
지금 만들게 하는 게 뭐 삐용 삐용 하네요. 쟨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우, 너무 많아요.
하나, 둘, 셋.
다 부어요. 심지어. 심지어 그럴까?
Oh my god. 그만 보자.
베이컨.
음. 그냥 어디에서 새는 것 같은데 뭔가? 음, 잠깐 남았던데.
아니야, 그래 또
한 개 언니 먹을래?
내일 햇반은 거기 있는 햇반을 먹어치워야 되고 쌀을 혹시 모르니까 사람 많으니까 좀 챙길까 한번.
먹방 중에
아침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좀 할게요. 저희가 배고파요. 짜잔, 저희가 배고파서 그런 거예요. 거북이 거북. 와, 음, 얘는 못 잘. 아, 아, 아! 얘 누구야?
새우.
음, 새우다. 이건 뭐야?
해파리?
응? 해파리처럼 안 생겼는데. 봐봐, 이게 다리, 이게 이렇게 울퉁한 거? 어! 나 알겠다.
뭔데?
공룡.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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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보이죠? 저희가 다 가까이에. 없네. 음, 더가 잘릴 때가 그냥 가라앉아야겠다. 음.
저쪽에서 보였어.
내가 얼마나 크냐고. <laughs> 어, 음, 어, 음. 지금 이 언니는 까자쟁이로 변하고 있어요. 이 언니는 콧구멍을 빠빠빠빠.
아, 얘 누구야?
아, 돌고래.
오, 물고기인데? 얘 누구야?
새우. 게맛이야.
얘 누구야?
우리 이거 하지 말고 먹방 할까? 어때? 먹방으로 변하자.
그래.
먹방으로 변신!
아, 이게 그래서 난 이걸로 먹겠다. 아우. 안녕하세요. 먹방으로 바꿨어요. 완전 소리 크게. 얘 누구야? 강호.
음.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자, 먹는 소리.
음.
음.
자, 흔들리면서 먹는 소리.
뭔 요리하세요?
자, 언니의 뽀뽀 목소리. 언니의 강아지 목소리.
까꿍.
까꿍. 아!
음, 무슨 일이야?
음,
음, 음.
음, 음, 얘 누구야? 얘 누구야?
고래.
돌고래가 호, 혹이 있어. 물이 나오고 있어. 음.
음, 오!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물고기.
땡. 장어, 장어, 음. 안 나와.
잉어빵 버린다.
얘 누구야? 응? 얘 누구야?
잉어빵이다, 이거 버린다. 젤리. 내가 이렇게 꺼 뜯어놓고 가만히 냅두지 말라고 했잖아, 얘들아.
안 돼.
잉어빵 버린다.
음.
음.
먹을 거면 여기 놔둬 먹어. 지금 옮겨 다니면서 이렇게 하지 마.
자, 먹방.
너무 맛있어.
내가 내 거를 추가했어. 같이 먹을 사람 손 들어. 흠, 안 올래. 흠.
오. 근데 이걸 걸어서 먹으면 재밌네.
얜 누구야? 얜 누구야? 얜 누구야? 얜 누구야? 얘 누구야? 십 초 안에 맞추면 얘 빠져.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좀 비켜봐.
오 초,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얜 누구야? 얜 누구야?
음, 음.
얜 누구야? 얘는 꼭 알겠네. 얜 누구야? 거북이. 아! 거북이. 아. 어디 가졌다! 음.
내가 먹게.
아!
이제 빠빠이.